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마크를 해볼 건데요. 그 제 이름이 바뀌었어요. 저번에 크리스였는데 이번엔 주티비로 바뀌었는데요. 네, 그 오늘 하던 음, 구독자가 없어가지고 이 좀 이름을 바꿔봤는데요. 음, 여러분이 해달라는 뭐야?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, 다시 시작했네요. 아까 이상한 렉이 마크에서 걸려가지고요. 안 부서져? 네, 그, 어, 뭐야? 어, 해볼까? 그, 주티비라고 치면 많이 나오니까 많이 좀 해주시고요. 구독하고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오늘은 그걸 해보러 갈 건데요. 아까 눈덩이 광산인가 무엇이더라. 그 해볼게요. 이게 너무 짜증나가지고. 아, 엄청 비싸. 아, 짜증나겠는데? 어, 어허, 이 층으로 가야 돼. 잠깐만, 뭐지? 네, 다시 점고로 들어왔네요. 제가 그 파일이 많이 없어가지고 한 오 분 안으로는 찍어야 돼요. 그래서 시간이 없고 오늘은 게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뭐 뭐랄까, 네. 그 준호 티비랑 윤, 아니 만두 티비 있거든요. 그분 둘이랑 같이 맨날 많이, 아, 뭐, 음, 그 뭐라고 할까, 게스트로 모셔서 많이 하면 좋겠네요. 네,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뭐 그러면 저에 더 좋죠. 네, 전장으로 들어가서 그 다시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전장으로 진입 중인 크리스입니다. 네, 오늘은 그냥 쇼핑 이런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. 뭐 저, 음, 게임, 음, 게임할까? 쇼핑할까? <laughs> 여러분, 이제 크리스는 없고요. <laughs> 크리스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티비로 와주세요. 아, 뭐지? 아, 그런 거 봐야 되는데. 아, 뭐야, 노리미도 없어졌어. 아, 공개방이라서 그런가? 랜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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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왜 방이 두 개밖에 없어? 응? 응? 싫어? 싫어? 응, 우와! 와! 대박이다. 스? 아, 아. 어, 어, 오케이, 고마워요. 고마워요? 고마워요? 저는 고수가 아니기 때문에. 네, 안 됩니다. 저는 이 소리를 듣고 이만 여기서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. 크리스 아니고 이제 주티비로 많이 와주세요. 이름도 돈 내고 바꿔야 되겠네요. 돈 내고 바꿔야 돼! 주티비로 바꾸면 돼. 그럼 이만 안녕. 여기서 구독을, 구독 천 명? 천 명? 구독자 천 명? 갑니까?